자, 오늘은 해커스 중학영문법 이 학년 동명사 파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역시 진도 영상이기 때문에 초반부만 영상을 좀 미리 찍도록 할게요. 자, 동명사는 동사 ing의 형태로 문장 안에서 명사처럼 주어, 보어, 목적으로 쓰이며 뭐뭐 하는 건 뭐뭐 하기이다. 자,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것에 대해서 동사 ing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하나는 동명사가 있고 하나는 현재 분사가 있습니다. 동명사는 뭐 따로 이제 뭐를 꾸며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현재 분사 ing는 뭐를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요렇게 일단 좀 개괄적으로 보면 되겠고, 자, 뭐뭐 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름 없는 명사들은 항상 것이라는 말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물건이 있는데 이 물건의 이름을 모-, 모르면 저거 그거 이런 식으로 얘기하듯이. 근데 동사의 속성, <clears throat> 동사의 속성이니까 뭐뭐 하다, 명사의 속성인 뭐뭐 것. 근데 하다 것으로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맞게 하는 것, 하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장 안에서 명사처럼 주어, 목적어, 보어로 이렇게 쓰인다는 이야기는 필수로 있어야 된다는 걸 얘기하기 때문에 필수 요소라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런데 지금 to부정사하고는 좀 다른 게 뭐냐면은 이게 주어, 보어, 목적어 이렇게도 들어가기는 하지만 전치사 뒤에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치사 뒤에. 그러면은 이 ing가 뭐뭐 하는 것이라고 얘기했을 때 앞에 전치사 뜻에 따라서 그 해석이 조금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따로 뭐 구체적인 뜻은 없지만은 be good at이라고 해서 뭐뭇을 잘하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면은 뭐뭐 하는 것을 잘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뭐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뭐 from이라는 전치사를 쓰고 동사 ing를 쓰게 되면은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이렇게 얘기할 것이고, about이라는 전치사를 쓰게 되면은 뭐뭐 하는 것에 관해 이런 뜻으로 얘기해요. 마지막 해석이 지금 어떻게 끝났어요? 이 전치사의 뜻으로 끝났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함께 쓰일 수 있다 하는 거. 그러면은 전치사 뒤에 목적어를 들어간다 하더라도 얘가 빠져버리게 되면 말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필수 요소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문장의 주어로 쓰이고 보어로 쓰이고 목적어로 쓰인다 하면은 결국 누가 결정지어줘요? 동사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거는 조금씩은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특별히 시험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거는 동사의 목적어에 관련된 이야기가 중학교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이 강의를 볼 우리 학원 학생들 같은 경우 앞으로 교과서에서는 잘 나오지는 않겠지만은 그냥 본문 글 자체에서 이렇게 한 번씩 나오니까 학교쌤들이 이런 것들 한 번씩 집어내서 문제를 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 주어와 보어로 쓰일 경우는 어, 앞에 to부정사로 to write, 어, to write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에 to watch라든지 이런 식으로 to부정사로 바꿔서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은 어, 시험 문, 아, 본문에서는 뭐 대화나 본문에서는 이렇게 뭐 ing나 이렇게 나왔는데 시험 문제에서 이제 시험 지문이 이렇게 나왔을 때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골라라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분명히 내가 외운 건 ing였는데 시험 지문에서는 to부정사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주어 자리야 또는 보어 자리야. 그러면은 이런 걸 가지고 낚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 내가 외운 건 이건데 얘가 나왔네? 음, 틀렸나 봐. 아니에요. 알겠죠? 이것도 맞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왜? 같이 쓰더라도 의미 차이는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똑같은 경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부분이 좀 중요한 이야기고요. 자, 그 다음에 동명사의 부정형은 동명사 앞에다가 not을 붙여서 만든다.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하지 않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not sleeping enough 하니까 충분히 자지 않는 것. 그 다음에 not apologizing 하면은 사과하지 않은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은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문제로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주어, 보어, 뭐 목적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아까 뭐라 그랬죠? 동사가 결정 지어준다 그랬잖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동사 앞에 ing가 있으면은 이거는 주어고요. 그 다음에 동사 뒤에, 즉 일반 동사 뒤에 있으면은 목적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있으면 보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 있으면은 전치사의 목적어가 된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동사가 지금 started가 있죠. 그러면 얘는 동사의 목적어니까 C 이렇게 되는 거. 이 번은 ing가 제일 앞에 있고 여기 is라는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주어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A. 그 다음에 삼 번은 동사가 지금 kept가 나와 있죠. kept 역시 일반 동사기 때문에 요것도 C. 그 다음에 사 번은 지금 동사가 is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보어로서 B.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는 앞에 I'm sorry가 동사로 나와 있긴 하지만 그 앞에 뭐가 있습니까? 전치사가 있죠. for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D. 그 다음에 육 번 역시 앞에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사 번이랑 똑같죠. 그러면은 B. 됐죠? 그 다음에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동사가 있습니다. 그럼 앞에 주어, 주어로 쓰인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A. 그 다음에 팔 번은 앞에 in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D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많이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정리가 되실 거예요. 해석까지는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에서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찾아서 쓰고 바르게 고쳐 쓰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자, go to bed가 자, 동사 원형이 문장 제일 앞에 나오면 얘가 명령문으로 쓰이기 때문에 어, 자정 전에 자러 가라 이, 이 말이에요. 근데 is가 또 나와 있죠. 동사가 여기 있는데 동사가 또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문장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가 서술어 동사기 때문에 쟤는 주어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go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go를 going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설명했던 걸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명사는 주어로 쓰이고 이때 항상 단수 취급한다. 이 말이 제일 중요한 이야기죠.
동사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절대로 앞에 있는 명사를 보고 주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제일 앞에 있는 게 ing가 보이면 결국은 이 뭐뭐를 하는 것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ing가 제일 쓰이기 때문에 이때는 반드시 is를 써야 됩니다. 근데 이거에 버금가서 to study라는 말로도 바꿔 쓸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아까 초반에. 그래서 역시 is not easy 이런 식으로 단수 처리한다 하는 거. 그러면은 여기 ing하고 여기 to 부정사는 둘 다 뭐예요? 주어로 쓰일 때는 반드시 단수로 쓴다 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to 부정사 같은 경우는 이게 길기 때문에 우리가 배웠던 가주어 진주어로 또 바꿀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it is not easy to study foreign languages 이런 식으로 바꿔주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명사는 보어로 쓰이고 이때 to 부정사로도 역시 바꿔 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my plan is 다음에 visiting이 나왔는데 여기에 to visit라고 바꿔 쓰더라도 의미 차이에는 거, 의미 차이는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이야기도 역시 이렇게 흘러가면 되는 거니까, 자, 다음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동명사를 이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시오라고 얘기하면 It is exciting, 신나는 일이다. To watch a magic show, 마술쇼를 보는 것은 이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지금 exciting이 붙어 있다는 이야기는 여기는 반드시 is를 써줘야 된다는 이야기고, 그러면은 원래 to watch a magic show가 지금 이 자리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얘를 지금 동명사를 이용하라 그랬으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to watch를 watching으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watching a magic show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Jacob's hobby, 제이콥의 취미는 어, 영화 포스터를 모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어로 들어갔다 하더라도 ing로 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더라. 그래서 collecting movie posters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일 번이랑 똑같은 이야기죠. good이 지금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앞에는 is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to exercise regularly를 앞에 쓰면 되는데 동명사를 이용하라 그랬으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exercising, exercising, 그 다음에 regularly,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은 좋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문제 조금 더 있으니까요. 더 가볼게요. 자, 사 번 역시 일 번, 삼 번하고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면 아마 어떻게 쓰시는지는 바로 나올 겁니다. 자, difficult가 여기 앞에 나와 있고 그러면은 앞에 is가 있으니까 그러면 to break old habits 요걸 해주면 되겠죠. 이걸 어떻게 해요? breaking, breaking old habits. 그러면 오래된 습관을 깨는 것은, 그러니까 오래된 습관을 없애는 것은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거. 그 다음에 오 번 역시 보어 얘기를 하는 거니까 to meet를 어떻게 바꾸면 됩니까? meeting으로 바꿔주면 되고, 그 다음에 my favorite actor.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육 번 It is really interesting 했어요. Really interesting 뒤에 나와 있죠. 그럼 앞에 비동사 뭐였습니까? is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to explore a new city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clears throat> to explore를 exploring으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exploring a new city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어, 제나의 목표는 어, 더 많은 책을 올해 읽는 것이다 했으니까 to read를 어떻게 바꿔주면 돼요? reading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reading more books 그 다음에 this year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주어와 목적어로 쓰이는 거에 관련해서는 크게 어려운 내용, 내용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말과 같도록 괄호 안의 말을 활용하여 영작하시오. 단 다섯 단어로 쓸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뭐 뭐 뭐 뭐 뭐 뭐 뭐 하는 것은 뭐뭐 하다라고 얘기할 때 보통 가주어 진주어를 쓰라고 얘기하잖아요. 답을 아직 쓰지 마세요. 원래대로 보면은 중요하다 했으니까 뭐 it is 뭐 important 그 다음에 to 있는 것은 뭐 명사는 명사가 있다라고 얘기할 때는 보통 have를 쓴다 그랬잖아요. have good friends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가주어 진주어라면 이렇게 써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다섯 단어로 쓰시오 했으니까 뭐를 좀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얘를 지금 제일 앞으로 뺀 다음에 is를 이렇게 쓰고 important를 이렇게 쓰면은 그러면은 이 가주어 빠지고 그러면 to have good habits is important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여섯 단어니까 또 줄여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to have를 having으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having good friends 그 다음에 is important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되겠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가 지금 우리 주어와 보어로 쓰이는 동명사 요까지 설명을 했고요. 자, 이제 별표를 쳐야 되는 거죠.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to부정사에서도 이제 특별한 동사들이 있었잖아요. 앞으로 안 했지만은 곧 할 거에 대한 이야기들. 그래서 할 거에 대한 이야기들로 전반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는데 동명사 같은 경우는 조금 차이점이 뭐냐. 그러니까 그 전에 했던 것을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 상태에서 뭐를 이제 어떻게 한다 하는 그런 의미들이 많이 있는데, 자, 단어 뜻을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enjoy는 즐기는 거. 그 전부터 시작해서 내가 하고 있는 걸 지금 재밌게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즐기는 거고, finish 역시 하던 것을 끝내는 거고, avoid는 하다가 피하는 거고, keep은 하던 걸 계속 유지하는 거죠. 그 다음에 mind는 싫어하다, 꺼리다가 됩니다. 마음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give up이라고 하는 것은 포기하다, 하다가 안 되니까 포기하는 거고, imagine은 상상하다. 그 다음에 stop 같은 경우는 하다가 안 되니까 멈추는 거. 그 다음에 quit은 하던 것을 끊는 거. 이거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 practice 역시 시작은 그전이지만 그걸 반복해서 하고 있는 게 지금이라면 그러면 하던 것을 계속 연습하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deny 같은 경우는 했냐 안 했냐에 대해서 부정하다, 부인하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suggest는 제안하다, 제시하다. 그 다음에 put off하고 postpone은 둘 다 어, 미루다, 연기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이 deny 말고도 이, 이거의 의미상의 반대말이 뭐냐면은 인정하다 하는 admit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했던 것을 인정하다 이런 단어들도 같이 쓸 수 있다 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delay, <coughs> 죄송합니다. delay 하는 단어도 한 번씩은 적용된다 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이야기는 일단 이 동사들을 다 외워 놓으셔야 돼요. 얘들은 전부 다 안 되니까 끝내고 그만두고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즐기다를 제외하고는 뭔가 약간 조금 어떤 느낌이냐면은 아 즐기다나 상상하다 뭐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뭐 약간 좀 하다가 뭐 약간 좀 그만두고 멈추고 이런 거니까 누가 조금 뭐 저래 부정적이고 생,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얘기하지만은 뭐 그런 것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나쁜 걸 하다가 끊는다 이 말도 되거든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나는 재즈 음악을 듣는 것을 즐긴다. 그러면 나는 주어고 즐긴다가 동사겠죠. 그러면은 즐긴다 했고 듣는 것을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럼 듣는 것 여기 listen 있죠. 그러면 listening 뒤에 to jazz music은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 거고, 이 번 나의 남동생은 나의 안경을 숨긴 것을 부인했다가 되겠죠. 부인했다니까 했다잖아요. 그죠? 그러면 과거형을 써줘야 되니까 denied. 그 다음에 숨긴 거 그러면은 hiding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들은 왜 부산으로 이사하기로 결심했니? 라고 얘기했죠. 그럼 역시 과거형이니까 decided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앞에 보니까 did가 나와 있어요. 그럼 did 주어 동사 원형이니까 decide. 그리고 지금 보세요. 결심하다, 결정하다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진 않죠. 하기로 결심을 한 거니까. 그리고 앞으로 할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바꿔요? to move로 이렇게 해줘야 되지. 됐습니까? 낚이지 마세요. 지금 동명사 배운다고 다 ing 집어넣는 게 답이 아니에요. 문제를 똑바로 보셔야 돼요. 자, 나는 혼잡 시간대에 버스 타는 것을 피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피한다니까 avoid. 그 다음에 버스를 타는 것을 피하다. 여기 버스가 있으니까 타다 하는 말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taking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고, 그 다음에 치과에 가는 것을 미루지 마라. 그럼 미루지 마라부터 먼저 써야 되잖아요. 그럼 put off가 미루다니까 put off. 그 다음에 가는 것을 그러면은 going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한수. 이놈의 한수는 저번에도 나오디 또 나오네. 자, 한수는 마침내 그의 보고서를 쓰는 것을 끝냈다. 한수는 끝냈다. 그러면은 쓰던 것을 끝냈다, 쓰는 것을 끝냈다 하니까 끝냈다. 과거형이죠. 그러면은 finished. 그 다음에 쓰는 것을 writing.
이렇게 들어가고, 나의 책상 위에 있는 그 시계는 작동하는 것을 멈췄다. 그러면은 멈췄다니까 stop이 되겠죠. 근데 여기에다가 ed가 들어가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과거형 쓰는 거는 모자자드. 그 다음에 작동하는 것을 멈췄다 했으니까 여기는 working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팔 번. 너는 어느 나라를 가장 방문하기를 원하니? 자, 이번에는 원하니가 들어갔어요. 원하니. 그러면은 원하니. want는 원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방문하기르니까 이때는 to visit 이렇게 얘기하는 거. 구 번. 에리카는 그 아름다운 풍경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계속했다. 계속했다. keep이 들어갔지. 근데 과거형이니까 여기는 kept. 그 다음에 생각하는 것을 그러면은 thinking. 그 전부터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요. 자, 그 다음에 아이들은 그의 친구들과 함께 밖에서 놀 필요가 있다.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그랬어요. 그럼 필요가 있다니까 need야. 그럼 필요가 있다는 말은 앞으로 그렇게 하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놀 필요가 있다. 그래서 to play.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나는 때때로 해변 옆에서 사는 것을 상상한다. 나는 상상한다. 그러면 상상하다에 imagine이 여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사는 것을 상상하던데 뒤에는 ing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imagine, 그 다음에 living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주말마다 운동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자. 그럼 포기하지 말자. 포기하다, 포기하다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에 give up 하지 말자. 그러면 운동하는 것을 exercising. exercise 맞나요? 잠깐만요. Sizing. 어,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너는 너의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그만둬야 한다. 그만두다. quit 여기 있죠? 그러면 quit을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wasting 이렇게 들어갑니다. 지금 ing 쓰는 방법에 대해서 따로 또 내가 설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e 빼고 ing, 그 다음에 단모음 단자음은 자음 하나 더 붙이고 ing, 그리고 y가 붙어 있는 걸 y를 i를 고치고 ing가 아니라 그냥 ing 쓰는 거. 어, 이런 거는 가장 기초적인 얘기예요. 이건 중학교 일 학년 문법책에 다시 한번 보세요. ing 쓰는 방법. 자, 십사 번. 너는 얼마나 오래 여기 머무르기를 예상하니? 그럼 예상하다 expect가 들어갔어. 예상하다는 이야기는 앞으로 그럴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이때는 to stay, to 부정사를 써야 되겠죠. 자, 그 의사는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을 제안했다. 제안했다가 됩니다. 그러면은 suggested, suggested 먹는 것을 제안했다. 그러면은 eating. 자, 십육 번. 제임스는 항상 저녁 식사 이후에 플루트를 연주하는 것을 연습한다. 연습한다. 니은다. 그러면 현재형이죠. 제임스니까 삼 인칭 단수예요. 그러면은 practices. 그 다음에 연주하는 것을. 그럼 연주하다. 악기 들어갔으니까 play 되는데 여기에는 ing를 넣어야 되니까 playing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맞으면은 동그라미, 틀리면은 바르게 고치시오 라고 얘기했는데 역시 동명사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 to부정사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일 번 put off가 뒤에 붙어 있, 앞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ing를 써야 되는 게 맞으니까 doing을 쓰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would like란 말이 들어갔죠. would like는 뭐뭐 하고 싶다기 때문에 앞으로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이런 얘기죠. 그럼 tasting이 아니고 이거는 to taste 이렇게 바꿔줘야 되고, 삼 번은 closing 앞에 mind가 있으니까 mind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그러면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promises, 약속하다죠. 앞으로 그럴 거라고 약속한다. 앞으로 안 그럴 거라고 약속한다. 어쨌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keeping이 아니고 to keep. 그 다음에 enjoy 뒤에는 당연히 ing죠. 그래서 riding. 그 다음에 육 번 같은 경우 postpone, 미루다, 연기하다잖아요. 그럼 역시 얘도 ing를 써야 되니까 going. 그 다음에 planning은 뭡니까? 계획하다잖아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계획하는 거니까 맞아요. 자, 그 다음 팔 번 denied가 들어갔죠. 그럼 뭐뭐 했던 것을 부인하다니까 뒤에 ing 써야 되는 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구 번은 gave up, give up, 포기하다잖아. 포기하다 뒤에는 ing 써야 되니까 얘는 smoking. to를 뺍니다. 그리고 ing 붙이고요. 그 다음 제시카는 상상했습니다. 복권 당첨되는 것을. 그럼 얘도 역시 winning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모자자잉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모자자잉. 자, 그 다음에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정답은 몇 번이겠습니까? 몇 번입니까? 삼 번이죠. 여기 wish 소망하다 여기 나와 있잖아요. 앞으로 그렇게 하기를 소망하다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고 얘를 to go로 바꿔주면 되겠더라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좀 넘어가서 보면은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모두 목적어로 쓰는 동사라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모두 목적어로 쓰고 그 다음에 둘 중 무엇을 써도 의미가 달라지지 않는다. 자, 얘도 역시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아까 우리가 주어나 뭐 보어로 쓰일 때는 to를 써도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얘도 뒤에 to를 쓰든 ing를 쓰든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법 문제나 아니면 본문에 나와 있는 글과 약간 좀 달라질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게 뭐 당장 중학교 때는 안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중삼 또는 고등부 넘어가면 이런 문제들이 한 번씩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좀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걸 이렇게 좀 끊을게요. 그럼 왼쪽에 있는 것들은 뭔가 좋아하다, 싫어하다 이런 개념이고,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뭐냐면 시작하다잖아요. 그 다음에 얘는 계속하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던 걸 계속한다. 그럼 계속 할 것을 계속한다. 이렇게 하더라도 크게 지장은 없다 하는 거. 그래서 무엇을 쓰더라도 의미 차이는 없다 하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자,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했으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정답이 두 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일 번을 보니까 like가 나와 있습니다. 그럼 like는 둘 다 답이 되죠. ing, to부정사 둘 다 되고요. 이 번은 give up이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ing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using만 쓴다. 그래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앞에 wanted가 있기 때문에 to부정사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to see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사 번 같은 경우는 start니까 아까 얘기했던 거 둘 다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는 plan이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요때는 to do란 말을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육 번 같은 경우는 begin이란 말이 들어가 있으니까 얘도 역시 아까 봤던 start하고 같은 맥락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둘 다 답이 된다. 자, 다음에 칠 번 역시 감정과 관련 싫어하다 이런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도 역시 둘 다 되고요. 그 다음 팔 번에 practice 같은 경우는 연습하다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 하던 걸 연습하다. 그럼 우리가 배웠던 대로 ing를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구 번 같은 경우 역시 love가 들어갔죠. 그럼 love, hate, 그 다음에 여기 like가 어딘가 있을 건데 일 번에 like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역시 얘도 둘 다 가능한 거고, 그 다음 십 번에 enjoy가 들어갔다. 그럼 enjoy 뒤에는 ing니까 meeting을 써주면 되는 거고, 십일 번에 prefer 같은 경우도 역시 좋아하다, 선호하다가 되잖아요. 그래서 얘도 둘 다 되고요. 마지막으로 continue 같은 경우에도 둘 다 답이 되는 경우입니다. 아시겠죠? 빨리 설명을 했지만은 이거 동영상 rewind 다시 해서 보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조금 설명이 더 필요할 것 같으면은 본 수업 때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골라라고 얘기했으니까 like 뒤에는 to부정사 ing 둘 다 되고 얘는 ing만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교집합은 ing가 되겠지. 겹치는 거는. 그럼 답을 뭐 하면 됩니까? 정답 삼 번 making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를 영상으로 일단 진도를 조금 빼고요. 나머지 백오십일 페이지부터 들어가는 내용은 본 수업 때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